자연아, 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니?
응? 그리스 신화책을 읽고 있어. 정말 흥미진진해.
그리스 신화의 배경이 되는 도시가 어디인지 알아?
아니, 아직 거기까지는 읽지 못했는데. 넌 알아?
당연하지. 그리스 신화란 그리스를 중심으로 에게해 주변에서 전해 내려온 신화야. 지금까지도 성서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며 발상과 상상력의 원천으로 계속 이어지고 있지.
우와, 그리스 신화의 배경이 되는 곳이 바로 지중해로구나. 가끔 TV에서나 영화에서 배경으로 보면 엄청 멋지던데. 여행지로도 유명하고 말이야.
짜잔! 얘들아 안녕. 나는 고대륙이야. 지중해 biome은 내가 안내할게.
우와, 반가워. 넌 지중해 biome에 대해 잘 알고 있겠구나.
고대류가 나도 그리스 신화를 보면서 늘 가보고 싶던 곳인데 우리 구경시켜주면 안 될까?
그럼 같이 가서 지중해 biome에 대해 설명해 줄게.
그럼 너무 좋아.
그럼 출발!
어? 고대륙, 여기가 어디야?
여기는 좀 특이한 지역 같은데.
여기는 지중해 지역이야. 지금부터 지중해 지역에 대해 설명해 줄게. 먼저 지중해 지역에 사는 동식물부터 한번 구경해 볼까?
지중해 biome에는 어떤 동물과 식물들이 살고 있을까요? 가장 먼저 호랑이 도롱뇽입니다. 호랑이 도롱뇽은 눈이 튀어나와 있고 검은 바탕에 노란 반점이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멸종위기 등급으로 관심이 필요한 개체입니다. 주로 나무 껍질이나 돌 밑에서 휴식하고 야간에는 귀뚜라미를 사냥하죠. 그리고 곤충이나 개구리, 쥐 등과 함께 해충을 잡아먹기 때문에 이로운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음은 지중해 biome의 대표적인 식물로는 먼저 올리브를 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식용으로도 잘 알고 있죠. 그리고 올리브유를 만드는 원료이기도 하고요.
올리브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대표적인 수종이에요. 키가 작고 잎이 조그맣고 좁아서 고온 건조한 지중해성 기후에 잘 적응하는 수종입니다. 다음으로는 유칼립투스입니다. 그리스어로 아름답다와 덮인다의 합성어인 유칼립투스는 70m까지 자라는 교목이에요. 수피는 매끄럽고 청회색을 띤 흰색이죠. 잎은 마주나고 회녹색입니다. 꽃은 두세 개가 모여 피고 과실은 2.5cm 정도로 동그스름한 형태를 띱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지중해 biome의 식물로는 허브 식물이 있습니다. 허브는 기원전 유럽의 고대 국가에서부터 이용되기 시작했는데요. 최근에는 약용으로도 사용하고 있고 미용, 아로마 테라피, 향신료, 관상용 등으로도 다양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허브는 종류만 해도 2,500종 이상이 있고 최근에는 우리나라에서도 1,000여 종 이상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지중해 지역의 위치부터 한번 살펴보자. 지중해는 위도 30도에서 40도의 대륙 서안에 분포하는데 전체 육지 면적의 1.7%로 좁은 편이지. 아름답게 지중해 연안에 가장 넓게 분포하고 미국의 캘리포니아, 칠레의 중부, 오스트레일리아의 남서부, 아프리카의 남단 등지에도 분포하고 있어. 그렇다면 이 지중해 지역은 어떻게 만들어졌을까?
만들어지다니? 원래 있던 땅 아니야?
지중해 지역은 예전에는 바다였어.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 지금으로부터 약 1억 5천만 년 전까지만 해도 지중해는 동쪽으로 훨씬 더 길게 뻗어 있었고 테티스해라고 불리던 거대한 바다였어. 그러나 6,500만 년 전 아프리카 대륙이 북상하여 남쪽의 아라비아 반도가 북쪽의 터키와 연결되면서 지금의 흑해와 연결된 거대한 대서양의 만이 형성되었지. 이후 서쪽에서 아프리카 대륙과 이베리아 반도가 충돌하여 지브롤터에 자연 발생적인 거대한 댐이 생겨났고 육지로 둘러싸인 지중해가 만들어지게 된 거야. 이렇게 되자 바닷물이 지중해로 더 이상 공급될 수 없었겠지? 태양열에 의해 매일 4,000제곱미터 면적의 바닷물이 1,000년 동안 증발되면서 지중해의 물은 바싹 말라버렸고 지중해는 소금만 남은 거대한 소금 사막이 되어버렸어. 약 50만 년 동안 지중해는 내내 이런 사막으로 있게 되지. 그러나 갑작스런 지각 변동으로 지브롤터의 자연 발생적인 댐이 붕괴되면서 매일 100세제곱미터의 바닷물이 100년 동안 밀려 들어왔고 이런 과정이 10회 이상 반복되면서 지금의 지중해가 만들어지게 된 거야.
이렇게 지중해는 대륙으로 둘러싸인 내해이며 헤라클레스의 기둥이라 불리는 지브롤터 해협을 사이에 두고 대서양과 연결돼. 바다로서 지중해는 그 규모가 너무 작아 태양이나 달에 의한 조석의 영향을 거의 받지 않기 때문에 큰 호수로 보아도 상관없다고 해. 지중해는 이탈리아의 시칠리아와 아프리카 튀니지의 본고지를 연결하는 해저 산맥을 경계로 크게 동쪽의 이오니아해와 서쪽의 티레니아해로 나눌 수 있어. 기온이 더 높은 이오니아해에서는 바닷물이 해마다 1.5m 높이씩 증발할 정도로 그 증발량이 엄청나지. 이 증발량을 메우기 위해 지브롤터 해협을 통해 대서양의 바닷물이 지중해로 밀려들어오고 있는 거야. 특히 지중해 연안의 나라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어. 스위스와 오스트리아를 지나는 알프스 산맥과 프랑스와 에스파냐를 가르는 피레네 산맥 남쪽을 남유럽이라고 해. 남유럽에는 장화 모양의 반도와 여러 섬으로 이루어진 이탈리아를 비롯해 발칸반도 남쪽과 크레타 섬의 그리스에 이르기까지 지중해 연안에 여러 나라들이 있지. 유럽 대륙의 남서쪽에 있는 이베리아 반도에는 포르투갈과 에스파냐가 자리 잡고 있는데, 남유럽은 지중해를 끼고 다른 지역과 활발하게 교류할 수 있는 지리적 이점이 있어서 고대 그리스와 고대 로마가 크게 문화를 피운 곳이기도 해. 지중해 연안의 대표적인 나라들에 대해 알려줄게. 먼저 스페인이 있어. 스페인은 역사 유적지가 많아 관광객들이 찾아오지. 현재까지 13개의 스페인 도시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어. 이탈리아 다음으로 세계문화유산이 두 번째로 많은 국가지. 보통 문화를 테마로 한 관광은 바르셀로나와 마드리드 두 대도시를 축으로 하여 움직이며 가장 관광이 중심이 된 도시는 마드리드로서 유럽 4대 관광 명소로 꼽히기도 하지.
여기는 사원 같은 것이 보이네.
여기는 바로 터키야. 터키는 동양과 서양의 문명이 교차하고 유럽과 아시아가 만나기도 하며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신비롭고 다채로운 나라야. 터키의 대표적인 이스탄불은 바다를 가로지르는 다리를 사이에 두고 아시아 대륙과 유럽 대륙이 만나지. 마치 요정이 살고 있을 것만 같은 신기하고 재미있는 지형의 카파도키아는 화산으로 인해 형성된 기이한 모습의 풍광으로도 유명해.
지중해성 기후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꼽히는 모나코는 국토의 대부분이 석회암 지대에 깎인 절벽이어서 대부분의 건물들이 절개지에 지어져 있기 때문에 국토를 감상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아오곤 해. 또한 모나코의 지중해 바다는 온화한 기후 때문에 세계 부호들이 많이 찾고 있는데 이곳의 지중해 바다는 초호화 크루즈와 요트들로 가득 차 있는 모습도 보여. 온화한 지중해성 기후와 아름다운 자연이 세계적인 관광지로 손꼽히는 케이프타운은 희망봉에서 북쪽으로 약 50km 떨어진 케이프반도 북단에 위치해 있어. 아프리카 대서양 남부 연안 가까이에서 흐르는 벵겔라 해류가 냉각 효과를 끼쳐 케이프타운의 기후를 온화하게 만들어주고 있지. 아프리카 대륙의 최남단에 위치해 있어서 희망봉에서 보면 인도양과 대서양의 색깔이 달라서 두 바다가 나뉘는 것을 확실히 볼 수 있다고 해. 케이프타운은 온화한 지중해성 기후와 아름다운 자연을 보유한 곳이고 자연 이외에도 300년 역사의 문화적 건물, 박물관, 식물원, 각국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다양한 식당들이 어우러져 있어 국제적 관광도시로 손색이 없다고 해. 아나톨리아 반도에서 지중해를 끼고 있는 안틸라는 플랑크톤 같은 미생물이 살지 않아 고기가 많지 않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사는 서식지의 냄새가 거의 나지 않아 여름 관광객들이 이곳에서 수영을 많이 한다고 해. 안틸라는 지중해성 기후 관광지답게 여기저기서 오렌지 나무를 쉽게 볼 수 있고 안틸라 구석구석을 구경해보면 카파도키아와는 다른 그리스나 이탈리아에 온 듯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어. 마지막으로 그리스에 대해 소개해 줄게. 그리스는 산지가 많은 데다가 겨울에 많은 눈이 내려. 그리스는 기후로 인해 관광업이 많이 발달되어 있지. 그리스의 로도스 섬은 유럽 관광객들이 가장 좋아하는 관광지로 선정되었으며 그 외에도 아테네, 산토리니, 파로스 등을 보기 위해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한다고 해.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문장을 보고 맞으면 O, 틀리면 X에 표시해 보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지중해 연안을 비롯한 중위도의 대륙 서안 지역의 여름은 덥고 비가 적게 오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비가 많이 와. 그 이유는 아열대 고기압과 고위도 저압대 때문이야.
아열대 고기압과 고위도 저압대?
어, 생소한 단어지? 지금부터 설명해 줄게. 잘 들어봐.
안녕하세요. 여러분, 궁금한 게 있다고요? 지금부터 제가 그 궁금증을 풀어줄게요. 앞에서 지중해성 기후는 여름에 덥고 비가 적게 오고 겨울에는 따뜻하고 비가 많이 온다는 것을 배웠죠. 여름에 이렇게 덥고 비가 오지 않는 이유는 바로 아열대 고압대 때문입니다. 아열대 고압대는 위도 30도 부근에서 만들어진 고기압으로 연중 날씨가 맑고 습도가 적은 것이 특징이에요. 이렇게 연중 고기압의 영향권에 있게 되면 강수량이 적어 건조한 날씨를 보이게 되는데 사하라 사막, 그레이트 빅토리아 사막 등 세계적인 사막들이 대부분 이 아열대 고압대에 위치하고 있죠. 이러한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으로 여름은 기온이 높고 건조한 건기가 지속된답니다. 그리고 반대로 겨울이 되면 북극권의 찬 공기가 힘이 세지면서 고위도에 있던 저압대가 지중해 쪽으로 밀려 내려오게 되는데요. 이 때문에 오히려 겨울이 따뜻하고 비가 많이 오게 되죠. 어때요? 궁금증이 모두 다 해결이 되었나요? 또 궁금한 점이 생기면 언제든지 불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어, 여기는 사하라 사막이잖아. 갑자기 사하라 사막은 왜 보여주는 거야?
지중해성 기후와 사하라 사막이 관련이 있거든. 지도를 한번 볼까? 여기 보면 남유럽은 지중해를 끼고 북아프리카와 마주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지? 북아프리카 내륙으로 들어가면 세계에서 가장 큰 사하라 사막이 있어. 사하라 사막은 1년 내내 날씨가 맑은 고기압 지대로, 고기압 지대는 공기가 하늘 높은 곳에서 땅 쪽으로 흐르는 곳이어서 구름도 없고 비도 내리지 않아 늘 태양빛이 내리쬐고 있어. 그러다가 사하라 사막을 만드는 고기압띠가 여름이 되면 지중해 쪽으로 슬며시 올라오게 돼. 그 영향으로 지중해 연안은 사막 같은 날씨가 되지. 겨울이 되면 고기압띠는 다시 사하라 사막 아래로 물러나게 되고, 이때 유럽은 바다에서 불어오는 온화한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 지중해 연안에 비가 자주 내리게 돼.
퀘펜의 기후 부분을 보면 이런 모습이야. 뭔가 복잡하지? 하지만 지금은 지중해 안의 고온 건조한 여름을 나타내는 온대 기후와 대서양, 태평양, 인도양 등의 한류에 접한 좁은 해안지대에 선선한 여름을 갖는 기후만 보면 될 것 같아. 이러한 기후적인 특색을 지중해 연안에서 전형적으로 관찰할 수 있어서 지중해성 기후라는 용어가 붙여진 것이라고 할 수 있어. 아프리카 서남단, 오스트레일리아 남서부, 미국의 캘리포니아, 칠레의 중부 등의 대륙 서안에도 분포하고 있어. 따라서 여름에는 습도가 낮아 그늘에 가면 무척 시원하다고 해. 하지만 이런 기후로 인해 물이 부족해지고 산불이 자주 일어나기도 하지. 겨울철의 기온은 0도씨 이하로 내려가는 일이 드물어서 눈은 일반적으로 보기가 어렵지만 비가 오기 때문에 실제로 느끼는 체감 온도는 더 낮다고 해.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지중해성 기후의 내용으로 맞는 것을 마우스를 이용하여 선으로 연결해 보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 보세요.
응? 저 아저씨 봐. 길에서 낮잠을 주무셔.
한국에서는 생소한 광경이지? 축복받은 기후 덕분일까? 자연적으로 누리는 혜택이 많아서일까? 이 기후에 해당하는 국가들의 국민성은 꽤 낙천적인 편이라고 할 수 있어. 여름에는 강렬한 태양의 열기를 식히기 위해 시에스타라고 불리는 낮잠을 자기도 하고 분수를 도시 곳곳에 틀기도 하지. 그리고 서늘한 밤에는 광장이나 공원으로 사람들이 모여들어. 저녁 산책을 즐기면 밤 10시가 되고 사람들은 이때 늦은 저녁을 먹어. 스페인의 마드리드 같은 대도시에서는 새벽 1시나 2시쯤에 음악 공연이 열리기도 하지. 고온 건조한 여름철 기후의 영향을 받아 지중해 일대의 가옥은 흰색으로 칠해진 집들과 벽이 두껍고 창문이 작은 집들이 많이 있어. 흰색은 강렬히 내리쬐는 햇빛을 반사시켜주고 두꺼운 벽과 작은 창문은 열기와 따가운 햇살을 차단해주기 때문이지.
유럽 지중해는 가장 큰 지중해 기후 식생대로 전체 지중해 식생대 면적의 64%를 차지하고 있어. 지중해 주변 3대륙 33개국으로 둘러싸여 있으며 약 2만 5천 종의 식물이 분포하고 있지. 이 지역은 험한 지형, 높은 산맥, 수많은 섬들로 인해 식물의 진화가 이루어지기도 해. 다른 어떤 지중해 기후대 지역보다 많은 종이 분포하는데 그중 절반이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희귀종이야. 또한 일반적으로 로즈마리, 라벤더 같은 다양한 아로마 관목과 부드러운 잎을 가진 가시덤불이 있으며 습한 지역은 참나무와 소나무 숲으로 구성되어 있어. 지중해 연안을 비롯한 중위도의 대륙 서안 지역에 나타나는 여름의 고온 수한 기후, 겨울의 온난 습윤한 기후로 인해 농업도 독특하게 발달되어 있어. 이렇게 고온 건조한 여름을 이용한 농업을 수목농업이라고 하는데, 오렌지처럼 여름철 고온 건조한 기후를 견디기 위해 잎이나 껍질이 두꺼우며 지하 깊은 곳에 수분을 찾기 위해 뿌리가 깊은 것이 특징이야. 또한 스스로 유분을 저장하여 수분의 증발에 대비하기도 하지. 껍질이 두꺼운 레몬이나 코르크 나무, 뿌리가 깊은 포도, 유분을 포함하고 있는 올리브가 대표적인 작물이야. 지중해성 기후 지역에서는 포도가 많이 생산되고 있어. 이탈리아나 프랑스 남부, 스페인의 구릉지 일대에는 포도 과수원이 많은데 그 여파로 인해 세계 포도주 생산량 역시 이탈리아와 프랑스가 1, 2위를 다투고 스페인이 3위를 차지하고 있지. 반면에 겨울이 되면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 비가 많이 내리게 되는데 이때는 밀과 같은 곡물농업을 하지. 알프스 산지에서는 여름이 되면 산지 아랫자락에서 지내던 양과 소를 이끌고 산지 위로 올라가. 알프스 자락의 저지대 지역은 여름에 기온이 높고 건조한 바람이 불어 풀이 말라 죽기 때문이지. 대신 높은 알프스 산지는 서늘하여 빙하에 깎여 뾰족뾰족한 산마루 가까이까지 풀들이 자라나. 이처럼 계절에 따라 산의 위아래를 오가며 목축을 하는 것을 이목이라고 하는데, 여름 내내 산지 위에서 토실하게 살을 찌운 양과 소들은 가을이 되면 산비탈을 내려오게 되지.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아이템을 획득해 볼까요? 보기에서 문제에 대한 답을 골라 화면 중간에 네모 박스로 옮겨주세요. 제시되는 문제를 맞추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도전해보세요.
지금까지 학습한 내용을 바탕으로 퀴즈를 풀어보겠습니다. 기회는 두 번이고 총 3문제가 제시됩니다. 준비되었으면 스타트 버튼을 클릭하세요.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오늘 학습한 내용을 정리해보고 다운로드하여 활용해보세요.
아이코, 지중해 biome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 다음에도 또 가보고 싶어져.
나도 그래. 여러 곳의 biome을 가봤지만 나는 지중해 biome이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 내가 그리스 신화를 많이 읽어서 그런가?
그렇구나. 나는 탐험이랑은 달리 온화하고 따뜻한 기후가 많이 생각나. 그리고 나중에 엄마랑 다시 꼭 여행을 가보고 싶어.
맞다, 대륙아. 지중해 biome에 문제가 있다고 했지? 어떤 문제야? 우리가 도울 수 있는 일이라면 함께 돕고 싶어.
정말? 고마워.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함께 떠나자. 내가 그때 자세하게 설명해 줄게.
얼마든지. 벌써 다음 여행이 기대되는걸.
나도 우리가 부르면 언제든지 달려와야 해, 고대륙.
물론이지.